어차피 저기까지 안 가. 저 암마 표시 뭐야? 되게 궁금하다. 밤 되려나 설마? 쿠파랑 싸우는 거 아니야? 다음 밤이라고? 다음 밤이야? 다음턴 밤 아니야? 몰라. 몰라. 몇 턴하고 밤인지 몰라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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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세요. 에, 다양가도록 할게요. 인생 아니, 가져가시게요? 벌써? 어, 잠깐만. 야, 너안 나... 어? 돼, 안 돼. 잠시만. 야, 영상 영상 화이팅. 아니야 아니야. 다 뺏기는 거야? 너가아 그, 그거 럭키처럼 아 하나 골라지는 거야. 뭐야 이게 무슨 어, 용명? 어? 아, 어? <웃음> 야! 레드 레드 전어떡해 레전드. <laughs> 예, 아, 얘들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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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우리 또다 뜯겨? 얘들아 고마워해라! 아워 진짜. 고마워해라! 고마라해